제목, 빛이 임하면 어둠은 물러간다. 빛은 생명이요, 빛은 선이요, 빛은 양심이다. 어둠은 죽음이요, 어둠은 악함이요, 어둠은 속임이다. 어둠이 깊으면 빛이 임하여도 빛을 깨닫지 못한다. 어둠의 깊은 곳에서 어둠의 일에 매몰되어 어둠과 함께 멸망한다. 자유민주주의는 빛이요, 공산사회주의는 어둠이다. 자유민주주의는 삶이요, 공산사회주의는 죽음이다. 빛과 어둠은 동격이 아니요, 빛과 어둠은 동반자가 아니다. 빛과 어둠은 동행할 수 없고 빛과 어둠은 교제할 수 없다. 어둠에서 나온 생각은 많은 사람의 목숨을 요구하나 빛에서 나온 생각은 많은 사람을 살린다. 어둠의 세력들의 협박을 두려워 말라. 썩어가는 어둠의 권력들의 공갈을 두려워 말라. 부패한 어둠의 권모술수에 기만당하지 말라. 나라여, 어둠에서 나와서 빛 가운데 서라. 민족이여, 어둠의 권세에서 나와 빛의 권능 앞에 서라. 빛의 사제들이여, 어서 가서 어둠을 물리치고 어두워서 못 보는 백성들에게 빛으로 인도합시다. 만백성들아, 빛으로 나오라. 함께 모여 빛으로 어둠을 이깁시다. 어둠은 결코 빛을 이기지 못한다. 빛이 임하면 어둠은 물러간다. 이천이십사 년 오월 이십오일 빈손.